이번 교육 영상에서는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이천이십사 년 출시한 이 세대 액티언에 적용되는 신규 컬러인 OBE 로얄 카퍼 컬러의 배합 구성과 안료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지 모빌리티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라인업 이 세대 액티언은 액션과 young의 합성어로 젊음하면 생각나는 개성과 변화, 도전의 act와 on의 의미가 더해져 한 차원 더 나아가겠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액티언에 적용된 신규 컬러 OBE 로얄 카퍼는 금속 질감의 구리색으로 고급스럽고 풍요로운 이미지를 갖습니다. 먼저 현미경 확대 사진을 통해 케이지 모빌리티 OBE 로얄 카퍼 컬러에 사용된 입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미경 확대 사진을 보면 두 가지 입자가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백색으로 보이는 것은 알루미늄 입자로 더블유티 삼팔구입니다. 그리고 한 입자 안에 적색과 녹색이 함께 보이는 것은 골드펄 입자인 더블유티 삼육육입니다. 골드펄의 황색은 빛의 혼합에서 적색과 녹색을 혼합하여 만듭니다. 이 빛의 혼합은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신호등에서 황색등은 멈춤 신호인 적색등과 주행 신호인 녹색등을 함께 켜서 만듭니다. 그럼 배합표를 통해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배합표를 살펴보면 먼저 다량의 골드펄 입자인 더블유티 삼육육에 알루미늄 입자인 더블유티 삼팔구를 적정량 혼합하여 밝은 황색을 만듭니다. 여기에 채도 높은 황적색인 더블유티 삼공팔과 황색인 더블유티 삼이구를 혼합하여 한층 높은 채도의 구리색을 만듭니다. 그리고 블랙인 더블유티 삼이삼을 더해 관찰각도별 명암 변화를 크게 함으로써 금속 질감을 늘려줍니다. 더블유티 삼삼삼은 그늘진 측면인 백십 도의 색상 조정용으로 소량 사용됩니다. 배합에 사용된 안료가 순서대로 하나씩 더해질 때 각 역할과 컬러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더블유티 삼육육 골드펄은 황색 펄 입자로 특히 빛반사율 사각도인 십오 도에서 색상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더블유티 삼팔구 플래티넘 실버 파인은 더블유티 삼구공보다 작은 크기의 광휘형 알루미늄 입자로 더블유티 삼팔구를 추가하면 빛반사율 사각도인 십오 도는 밝아지고 나머지 각도인 사십오 도와 백십 도는 어두워지며 황색은 줄어듭니다. 더블유티 삼팔육은 입자를 세우는 역할을 하며 빛반사율 사각도인 십오 도는 어두워지고 나머지 각도인 사십오 도와 백십 도는 밝아지고 입자감이 살아납니다. 더블유티 삼이삼 스페셜 블랙을 추가하면 전체적으로 어두워지며 녹색이 조금 늘어나게 됩니다. 더블유티 삼공팔 브라이트 오렌지는 채도 높은 오렌지색 조색제로 전체적으로 맑은 황적색을 내게 됩니다. 더블유티 삼이구 트랜스페어런트 옐로우는 채도 높은 오렌지색 조색제로 전체적으로 맑은 황적색을 내게 합니다.
더블유티 삼삼삼 그라나다 레드는 밝은 적색 조색제로 빛 반사율 사각도인 십오 도는 조금 탁해지며 나머지 각도인 사십오 도와 백십 도는 적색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백십 도의 색상을 보정하기 위해 소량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KG 모빌리티 OBE 로얄 쿠퍼 컬러의 특징 및 배합 구성을 기억하시어 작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